인문, 사회계열 대학생, 예술, 체육계열 대학생 일동, 주목! 내 꿈의 바탕력, 국가 우수장학금을 소개합니다. 그럼 먼저 인문100년 장학금에 대해 알아볼까요? 인문100년 장학금은 인문학 소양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4년제 대학 인문, 사회계열 우수학생에게 장학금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선발 대상은 국내 4년제 대학 인문사회계열 학과에 재학 중인 1학년 및 3학년이며 선발 인원은 매년 총 1,500명 내외입니다.
예술체육비전 장학금은 예술 및 체육 분야를 선도할 수 있는 우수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4년제 대학예술 체육 분야 우수 학생에게 장학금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선발 대상은 국내 4년제 대학예술 체육계열학과에 재학 중인 1학년 및 3학년이며 선발 인원은 총 440명 내외입니다.
지원 방법은 두 장학금이 동일합니다. 장학금 지원 기간은 1학년은 최대 8학기, 3학년은 최대 4학기 동안 지원합니다. 지원 금액은 1유형 선발자는 등록금 전액, 생활비 250만 원을, 2유형 선발자는 등록금 전액을 지원합니다.
선발 기준은 학업 성적과 전공 분야의 우수성, 성장 가능성, 그리고 경제적 수준 등을 고려하여 대학 자체 선발 기준에 따라 선발합니다. 늦지 말고 잊지 말고 인문100년 장학금, 예술체육비전 장학금 꼭 신청하세요.
미래를 이끌어갈 국가 우수인재의 꿈을 향한 도전을 한국장학재단이 응원합니다.